이 도끼에 대해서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간단 명료하게 핵심만 팍팍팍, 왜 사일오를 많이 선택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산수유람.
야외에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어, 산수유람의 김트렐라입니다. 우선 그랑스포스 브룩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음, 스웨덴 브랜드입니다. 어, 이 도끼는 이제 실력이 뛰어난 대장장이들이 어, 이제 단조를 해서 만든 그런 도끼예요. 단조 아시죠? 뭐, 다른 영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쇳물, 쇳덩어리를 빨간 쇳덩어리로 막 계속 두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쇠가 단단하게 만드는 것인데요. 어, 수백 년 전의 그 전통 방식을 그대로 이어가서 현대 기준에 맞춰 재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도끼입니다. 어, 흔히들 뭐 도끼의 명품이라고 하죠. 그 도끼가 바로 그랑스포스 브룩스입니다. 번호로 뭐 사일오, 사이공 이런 식으로 모델에 이제 번호가 있어요. 어, 그 뭐 크게 용도로는 벌목용 도끼, 그 다음에 쪼개기용 도끼, 그다음에 통나무 목공용 연장, 뭐 고대 도끼. 뭐 고대 도끼면은 그 옛날 그 수백 년 전에 이제 사용하던 그런 디자인을 그대로 뭐 다른 방식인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벌목용하고 조각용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조각용이 소개가 되지는 않았는데, 국내에서 한참 이제 우드 카빙이라는 게 유행을 하면서 이 그랑스포스 브룩스의 이런 벌목용 외에 우드 카빙용 그런 도끼도 많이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사일오 모델입니다. 뭐 크게 길이가 자루가 굉장히 긴 뭐 사삼사나 뭐 사삼사, 뭐 띠, 뭐 다시 일, 뭐 이, 삼 이런 식으로 있는데, 걔네들은 굉장히 길어요. 이 무쇠의 그 무게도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뭐 캠핑을 한다기보다는 진짜 뭐 벌목을 하시는 분들 있죠. 그다음에 시골에서 장작을 정말 많이 패서 예, 겨울에 이제 비축을 해 놓으셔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이 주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하시고, 일반 캠퍼나 이제 부시크래프트라고 하죠. 이제 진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약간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제 장작을 패거나, 그다음에 자연적으로 이제 이렇게 떨어진 나무의 가지를 쳐내거나, 그래서 이제 화롯대에 사용을 하시는 그런 용도로 어, 이런 사일오 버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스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 사일오는 무게가 대략 영 점 육 킬로그램, 그러니까 육백 그램 정도에서, 어, 휴대하기 굉장히 무게가 좋습니다. 그래서 배낭 옆구리에 그 뭐 스틱을 꽂거나 물통을 끼는 그런 사이드 포켓에 푹 하고 집어넣으면 아주 알맞게 들어가는 <laughs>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손잡이의 길이는 대략 한 삼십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요. 그래서 삼십사 센티미터가 돼 있고, 어, 너비는 조금 더 넓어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자루를 어, 직접 손으로 깎는 그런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기계로 깎아서 이제 나오는 그런 모델이 있습니다. 이 사일오는 어, 기계로 깎은 핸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시즈죠. 굉장히 고품질의 가죽으로 씌워져 있습니다. 두께도 상당히 괜찮고 디자인도 꽤 마음에 드는 편이에요. 이렇게 날이 연마된 모습입니다. 처음에 이 녀석을 봤을 때 날이 엄청나게 날카로웠어요. 일반적인 어, 그런 정말 식도로 사용하는 그런 칼날처럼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그래서 항상 도끼를 다룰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말씀을 드리기 좀 무섭지만 몇 분 손가락이 날아가신 분도 제가 봤습니다. 히코리목이라는 그런 나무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그랑스포스 야생 도끼는 뛰어난 뭐 scouting, 캠핑용 도끼예요. 비교적 이제 어, 짧은 핸들과 가벼운 어, 머리 도끼로 배낭 안에 휴대를 하기 좋고, 어, 도끼 크기에 비해서 날폭이 꽤 넓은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쳐내거나 장작을 쪼개는 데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야생도끼 같은 어, 도끼 머리를 사용하지만 손잡이 길이는 조금 더 깁니다. 어, 사실상 우드 카빙을 할 때 이 녀석을 사용해도 뭐 손색 없을 만큼 가볍고, 그 다음에 이런 뭐라 그러죠? 스냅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그랑스포츠 벌목용 야생 손도끼 사일오인데 이 도끼의 가격은 소비자가가 십칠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우드 카빙용으로 또 도끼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뭐 쿡사컵이라든지 뭐 숟가락이라든지 뭐 젓가락이라든지 이런 것들 깎을 때 사용을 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보통 네, 사칠사 알이라는 그런 모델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칠삼 알일도 있죠. 그 녀석의 날은 이 사일오와 똑같습니다. 똑같은 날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느 부분이 틀리냐, 이 손잡이 핸들의 재질과 핸들의 모양이 틀립니다. 지금 말씀드려서 이 날과 이 씨지가 거의 같은 형태와 디자인을, 뭐 씨지는 조금 디자인이 틀릴 수 있겠죠. 네, 같은 그런 날을 사용을 하고, 다만 이 나무로 된 핸들만 틀립니다. 너도밤 나무예요.
어, 그 다음에 무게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영 점 육 킬로그램, 그러니까 육백 그램입니다. 아, 손잡이의 길이는 사일오보다는 다소 긴 삼십칠 센티미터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 이렇게 굴곡이 져 있고, 예, 손잡이를 가깝게 보면 조금씩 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끝부분도 약간의 멋을 주었다 그래야 될까요? 또 각들이 막 지어져 있어요. 일단 제일 큰 차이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핸들의 곡선에 따라서 굉장히 작은 힘으로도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음, 우드 카빙을 하실 때 이렇게 이렇게 내려치지는 않거든요. 그러다가는 진짜 많이 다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짧은 높이에서 조금씩 톡톡톡톡톡톡톡 쳐 내려가면서 이렇게 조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는 아주 짧은 거리에서 조금의 힘으로도 큰 타격을 줄 수 있으므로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나는 우드 카빙은 취미삼아 가끔 하고 불을 피우기 위해서 장작용, 장작을 대용해서 한 요 정도 굵게 나무를 쳐내겠다, 뭐 그리고 뭐 장작을 조금 더 잘게 쳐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사일오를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뭐 가끔씩 우드 카빙도 용이하게 사용을 할 수 있으므로 어, 차라리 저는 사일오를 선택을 하는 게 좋다. 어, 만 원 주고 사는 그런 장작을 조금 더 잘게 쪼갤 때 또 사용을 하죠. 그리고 이 뒷부분에는 망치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팩을 박을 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뭐 텐트를 가져왔는데 팩을 가져오지 않았다, 그럴 때는 나뭇가지를 잘 조각을 하셔서 팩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일오와 어, 그 다음에 사칠사 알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일단 가격 면에서도 좀 차이가 나요. 어, 가격 같은 경우에는 사일오는 십칠만 원이었고 사칠사 알은 이십이만 육천 원입니다. 그 가격의 차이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사칠사 알은 직접 손으로 깎아 만든 자루이고 사일오는 기계가 깎아 만든 이런 나무 자루를 가지고 있고 또 나무의 재질이 조금 틀립니다. 어, 일단 사칠사 알의 나무의 재질이 노도밤 나무로서 조금 더 고급형의 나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사일오는 나 그랑스포츠야 라고 이렇게 <laughs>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지금 많이 원래 검은색으로 진하게 새겨져 있었는데 사용 빈도가 좀 많다 보니까 좀 지워졌어요. 그런데 이제 조각용 그 R자로 끝나는 그런 모델들은 이 로고가 없어요. 그거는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이십만 원 넘게 주고 사는 도끼인데. 네, 제가 너무 이 도끼에 대해서 칭찬만 했나요? <laughs> 이제 살짝 음, 아쉬운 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처음에 도끼를 받고 시즈를 딱 열었을 때 어, 영롱한 빛, 이 날이 시퍼렇게 서 있는데 굉장히 감탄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 날의 그런 예리함도 정말 무서울 정도로 굉장히 날카로웠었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대략 한 삼 년 넘게 사용을 해본 결과 날이 굉장히 무뎌요. 그리고 무쇠기 때문에 어, 습기에도 약한 편입니다. 금방 또 녹이 슬 수가 있어요. 날이 어느 정도로 무디냐, 예를 들어서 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이런 장작 있죠. 장작을 쪼개기를 할 때 딱 마지막에 바닥에 약간의 모래 알갱이가 있으면 날이 이빨이 나가버립니다. 어, 생각보다 금방 이빨이 나가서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어, 사실상 그러려면 이제 숫돌이나 이제 줄로 이 날을 굉장히 어, 심오하게 갈아야 되거든요. 또 날을 어, 세운다는 건 일반인들이 세우기에는 조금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약간의 기술력도 필요하고 어느 정도의 숙련된 그런 노하우도 또 필요한 부분이에요. 이렇게 그랑스포스 사일오 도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에도 또 야외에서 할까요? 아, 사실상 오늘 좀 무더워요. 가을 아니었나? 오늘 지금 낮 기온이 삼십 도야. 오늘 괜히 야외 나왔어. <laughs> 예, 감사합니다.